비 오는 날에. 놀러 가려고 문을 여니 비가 오네. 고양이, 고양이. 비옷을 입고 비옷, 비옷. 우산을 들고 우산, 우산. 빨간 우산, 빨간 우산. 파란 우산, 파란 우산. 노란 우산, 노란 우산, 우산. 장화를 신고 짠, 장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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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장화, 빨간 장화. 랄랄라 노래하며 첨벙첨벙 앞으로 가. 첨벙, 첨벙, 첨벙. 강아지가 부르르, 물방울도 푸르르, 우산이 뱅글뱅글, 물방울도 빙글빙글. 강아지가 푸르르, 강아지가 부르르, 물방울도 푸르르, 물방울도 푸르르. 우산이 뱅글뱅글, 우산이 뱅글뱅글, 물방울도 빙글빙글, 물방울도 빙글빙글. 개구리는 폴짝폴짝, 나는 첨벙첨벙. 개구리는 폴짝폴짝, 개구리는 폴짝폴짝, 나는 첨벙첨벙, 나는 첨벙첨벙. 빗방울 똑똑똑, 달팽이야 안녕. 빗방울, 빗방울, 빗방울이 똑똑똑, 빗방울이 똑똑똑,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야 안녕. 비 오는 날은 즐거워. 모두 함께 랄랄라 앞으로 가.